어, 모기한테 물려서 잠이 깨서 한번 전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찍어놨던 영상 중에서 이 부캐넌에 에, 왔을 때 찍어놓은 이 병원 클리닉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이날은 주일날이고 청소하는 중이라서 뭐 사람들이 없었는데 평일에 오면 여기 이 모든 공간에 사람이 꽉 차요. 서울대병원만큼 꽉 차 있어요. 그렇게 아픈 사람이 많고 또 이 의사는 잘 모르겠어요. 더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친절하고 그리고 사는 거 보면 알잖아요. 일하는 거랑. 그러면 어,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낮 없이 일하고 아홉 시까지 진료하고 그래도 집은 어, 일곱 식구가 백 달러짜리 집에 살아요. 방 세 개짜리 저랑 같은 집에 사는 거죠. 그리고 집에 개인 발전기 없어요. 그냥 태양광 판넬 하나 놓고 불 들어오고 어, 휴대폰 충전하는 정도 쓰고 텔레비전 보고 텔레비전 보고 선풍기를 못 놔요. 그리고 어, 음, 그럼 냉장고는 어딨지? 이 냉장고는 병원에 있는 건가 보다. 저거 냉동실, 냉동고. 아무튼 그 그리고 이제 자기 차 있고, 그러니까 예, 열심히 일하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그닥 호화스럽게 살지는 못하는 거죠. 의사인데도. 근데 어쨌든 이분이 태양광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것이랑, 그리고 그 화장실이 깨끗하고 화장실 그 통에 물이 가득 차 있고 냄새 나지 않는 거. 제가 이 두 가지가 저한테 좋은 인상을 줬고요. 나머지는 이제 한국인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어 그래도 어쨌든 외국에 와서 남들 다 수도에 있는데 수도를 떠나서 지방으로 가는데 어, 너무 생판 모르는 데 가서 맨땅에 헤딩할 수는 없으니까 한국인들이 뒤에서 백그라운드로 좀 받쳐주는 곳이 이제 몇 군데 있었어요. 추천해 주시는 곳이. 이제 와서 얘기지만 사실 로보츠 스포츠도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. 로보츠 스포츠, 로보트 스포츠하고 이 부캐논은요, 완전히 양쪽 극단으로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가운데에 몬로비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부캐논은 공항이 좀 가깝기는 해요. 이거 기도하면서 결정할 때 굉장히 헷갈렸고 그랬는데 아무튼 헷갈리는 가운데 기도하면서 이리로 결정해서 온 겁니다. 와서 많이 도움받고 있고요.
어, 이분, 이분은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여기 대부분 의사들이 뭐 의료계를 전부 인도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약국도 다 인도인들이 중심이고, 어, 약도 인도약이에요. 근데 이분은 한국 약을 많이 쓰시고 미국 약을 많이 쓰셔요. 그리고 그런 점들이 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고 좋아요. 뒤에 보시겠지만 저 개미한테 물려서 발이 지금 완전히 고름투성이가 됐는데 어, 마데카솔로 치료를 해주더라고요. 감사했죠. 어.